<coughs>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 땅사고TV의 임동성입니다. 뉴스스 신문이고요. 2019년 12월 29일입니다. 부동산 관련 뉴스가 호남권에 별로 뭐 없네요. 그래서 2020년 새해 달라지는 광주광역시 정책은 해서 정책 정도 오늘 한번 알려봐 드릴까 합니다. 출신 가정의 마더박스 지급액 10만원 지원하고요. 광주청년 드림수당 5개월간 250만원 지급하고요. 미세먼지 저감 조치 5등급 차량 운행을 제한하겠다 하는 게 큰 정책인 것 같아요. 광주시는 2020년부터 복지를 비롯해 경제, 환경, 문화 등 5개 분야의 총 20건 제도와 시책이 새로 시행되거나 달라진다고 29일 밝혔습니다. 복지 분야에서는 내년 3월부터 만 3세에서 5세 유아에게 공통으로 제공하는 교육과정인 누리과정이 유아의 자율 창의 융합 능력을 키우는 놀이중심 과정으로 바뀌고요. 어린이집 보육시간은 기본 보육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연장 보육 4시부터 7시까지, 오후 4시부터 오후 7시 30분으로 구분하고 연장 보육 기간에는 전담교사를 배치합니다. 내년 1월부터 민간 어린이집 등 정부 인건비 미지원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영유아 부모가 부담하는 차액 보육료를 예산으로 전액 지원하며 어린이집 급식비 단가도 1,745원에서 2,260원으로 인상합니다. 장애아 전담 어린이집의 운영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하여 운전기사 인건비를 개소당 월 100만원 지원하고요. 광주시 모든 출산 가정에 지급하는 출산용품 마더박스 지급액을 새해 출생아부터 10만원, 광주 상생카드로 확대하며 저소득층 가정 아동 결식 예방을 위한 급식비 지원 단가도 4,500원에서 5,000원으로 인상합니다. 기존 6개 노인 돌봄 사업을 통해 개편의 노인의 욕구에 따라 맞춤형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시행하고요. 수급권자 가구에 중증 장애인이 있는 경우 부양 의무자가 기준을 미적용하고 근로 연령층 25에서 64세 생계급여 수급자의 근로사업소득 30%까지 공제하는 등 기초생활보장제도의 보장성을 강화합니다. A형 간염 고위험군인 만성간질환자, 혈액응고질환자를 대상으로 A형 간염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해 발병과 중증 사례를 예방하고요. 경제 분야에서는 지역 미취업 청년들의 다양한 구직활동을 필요한 비용을 지원하기 위하여 광주 청년 드림수당 사업을 추진하고요.
1120여 명에게 월 50만원씩 5개월간 총 250만원 지원합니다. 그리고 내년 2월부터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개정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 기한이 30일로 단축되고 부동산 거래 계약 해제 신고가 의무화합니다. 환경 분야에서는 자동차 공회전 제한이 전역으로 확대되고 공회전 제한 시간도 5분에서 2분으로 단축합니다. 5월부터는 고농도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 시행 이래 미세먼지 주 배출 원인 5등급 차량의 운행을 제한하고 이를 위반하면 최대 10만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고요. 문화 분야에서는 내년 2월부터 대국민 공공자원 개방 공유 통합 포털 구축돼 인터넷으로 전국 공공자원을 조회하고 예약이 가능하게 합니다. 도서관에 가지 않고도 시에서 지정한 7개 서점에서 보고 싶은 책을 빌려볼 수 있고요. 개인 지방소득세에 대한 지자체 신고가가 시행되고 납세자는 세무서뿐만 아니라 어느 지방자치단체 신고센터를 방문해도 국시인 종합소득세 외 개인 지방소득세를 한 번에 신고할 수가 있고요. 광주시 관계자는 새해부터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은 조금만 관심을 갖고 알아두면 실생활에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가 많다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광주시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동산과 관련된 것은 딱 하나 계속해서 알렸었던 거네요. 공인중개사들이 30일 이내에 신고하라는 것, 그 다음에 계약이 해지됐거나, 이거 공인중개사들이 장난치는 공인중개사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 가끔 있었죠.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계약이 해지되면 무조건 그 해제 신고는 100% 수정신고를 해라. 이런 법조항이 추가된 것 같습니다. 이상 호남권 부동산 소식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